아! 저요! 에드워드! 문이 열려있길래.
아, 놀랬잖아. 아, 잠깐, 저, 나 여기 목욕물 받는 중이라.
죄송해요.
아니야.
이렇게 불쑥 찾아오는 게 아니었는데. 많이 컸죠? 다들 그렇대요.
에드워드, 언제 이렇게 키가 컸니? 어디 한번 안아보자. 어,
이거 맥주 선물이에요.
이거 뭔데? 고맙다.
그리고 힙합 씨디요. 힙합 좋아하세요?
아니.
좀 전에 근처 레코드 가게에서 삼십 파운드나 샀어요. 힙합 전문숍이에요. 제 친구들도 다 그리로 가요. 그래서 저도 와봤다가 누나가 근처에 사는 게 갑자기 떠올라서요.
그래. 나 이렇게 살아.
요즘 시간이 많아요. 대학 가기 전에 한 해 쉬기로 했거든요.
그럼 일하니?
네, 축구장 밖에서 핫도그 팔아요.
음.
냄새 나죠?
응? 별로?
어, 얼어 죽겠다.
어, 문 닫아. 아, 불쑥 나타나서 정말 깜짝 놀랐다.
아, 뻘쭘해라.
뭐가?
좀 어색하잖아요.
잠깐만.
아, 집이 아주 근사해요.
어쭈? 너 정말 어른이 다 됐구나. 그런 영혼 없는 말을 하는 걸 보니. 집이 아주 근사해요. 그 말하려고 들렸어?
아니요. 사실은 아빠 때문이에요.
아, 저거 저 코드는 꽂았는데 별 차이는 없을 거야. 이 동네는 집안에도 안개가 껴. 얼마나 축축한지. 아, 차 마실래?
아니, 됐어요.
그래. 아빠가 왜?
누나가 우리 소식 얼마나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엄마 돌아가신 거 알아요?
언제?
일 년쯤 됐어요.
암투병 중이신 건 알고 있었어.
아빠가 말 안 했어요?
만난 적 없어.
그릴로 온 거예요. 지나던 길에 들린 게 아니고. <laughs> 누가 일도 없이 이 동네 지나가겠어요. 제정신이라면. <laughs> 누나, 누나도 부모님이 안 계신다면
어, 안 계셔. 아버지는 최근에, 어머니는 젊어서 돌아가셨고. 난 엄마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어.
다들 부모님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죠. 아, 그래. 우리 엄마 이런 분이셨어. 그런데 돌아가시고 나면 생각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기억 속의 모습이 달라진다고요. 정말 돌아버리겠어요. 난 엄마가 어떤 분이셨는지 알아야겠어요.
어떤 분이라니?
어, 그게 아, 모르겠어. 엄마가 돌아가신 게 아빠한테도 뭐랄까 어떤 자극을 준 것 같아요.
당연히 그러시겠지.
어, 그러니까 누나가 아빠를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빠를 한번 만나보면
왜?
아빠가 변했다고요.
그래서
아, 사람 민망하게 자꾸 왜 그래요? 아, 그러니까 내 말은 누나가 아빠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필요하시니?
네! 그렇다고 생각해요. 저기 차 한 잔만 주실래요? 차라도 마셔야 얘기가 풀릴 것 같아요.
그래.
나 웃기죠?
아주 진지한걸?
나 때문에 짜증나죠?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일이 아니잖아요. 꺼지라면 꺼질게요.
하고 싶은 말 다 해도 돼.
잘은 몰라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아빠와 누나 사이에 말이에요.
그걸 알고 싶어서 온 거야?
아니! 어, 그러니까 그래요, 뭐 부분적으로. 하지만 아빠가 걱정해서 온 게 먼저예요. 정말 이상해지셨어요. 예를 들면 어, 저녁 먹는 내내 아무 말도 안 하게. 이상하죠? 참, 우리 윔블던으로 이사했어요.
윈블던?
엄마 때문에요. 물론 결정은 아빠가 했지만 아픈 엄마한테 안락한 환경을 만들어주시겠다며 윔블던 외곽에 온갖 꽃과 나무들에 둘러싸인 자연의 성채를 만들어 이사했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더 이상 아무 의미도 없고 그냥 귀신만 나올 것 같아요.
아빠한테 그랬죠. 아빠, 너무 이르지 않아요? 꽃하고 나무만 쳐다보며 사시는 거? 진짜 제 생각에 아빠의 장점은 젊게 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신 거고요. 아빠는 상대방의 나이나 성격이 어떻든 금세 잘 어울리던 분이셨어요. 그런 분이 지금은 스스로 쌓은 그 끔찍한 철없성체 안에만 틀어박혀 계시다고요.
이렇다 저렇다 말씀도 없이?
누나도 알잖아요. 아빤 속내를 드러내는 타입이 아니라는 걸. 게다가 뭐 나도 살가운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아, 참, 프로이드 읽어봤어요?
프로이드? 좀.
저도 최근에 좀 읽어봤는데 프로이드의 말이 사실이에요. 뭔가를 속에만 감추고 있으면 나중에 반드시 뒤탈이 난다.
잘 모르겠다.
아무튼 감출수록 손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빠한테 그런 말을 했어?
네.
어, 어, 그래, 뭘 하시든?
그저께 밤에요. 일요일에요. 아빠랑 대판 싸웠어요. 거의 막장 드라마 수준으로. 나 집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아니 그럼 어디서 지내? 여자친구 있어?
여자친구까지나. 기꺼이 날 재워준 여자애가 있긴 해요. 같이 핫도그 파는 애요. 어, 이상하게 보지 마요. 여자친구냐 아니냐가 뭐가 중요해요. 우리 사이가 어쩌니 영원한 사이가 어쩌니 다 구닥다리 같은 소리예요. 아무튼 어젯밤엔 걔네 집에서 잤는데 오늘도 그럴 것 같아요.
아빠한테 전화는 드렸니?
아빠 정말 쉐시해요. 물론 직원들은 아빠를 존경하는 것 같아요. 언제나 당당하시니까. 하지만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존경이라는 게 실은 무서움에 더 가깝더라고요. 직급이 꽤 높은 어떤 여자분을 만났는데 아빠 옆에서 일하신 지 좀 되셨대요. 우연히 그분과 얘기를 나누게 됐어요. 아빠를 잘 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아빤 성차별주의자래요. 진짜라니까요.
우유?
좋아요. 누나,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건가요?
글쎄.
아빠 얘기를 하자면 끝도 없어요. 언제나 자기 멋대로니까. 알죠? 매력이 딱 좁쌀만큼.
네 아빠 뭐 관찰 일기라도 쓰는 거니?
누나는 혼자 사니까 신경 쓸 사람이 없겠지만 난 언제나 우울하고 칙칙한 집안물이기 때문에 미치겠다고요. 밤마다 아빤 집에 들어서자마자 소파에 몸을 던지세요. 붕. 진짜 던진다는 표현밖에 할 말이 없어요. 스프링이 나가는 줄 알았다니까요. 그러다 하루는 진짜로 소파가 완전히 주저앉아 버렸어요.
당?
아빠가 어떻게 하신 줄 알아요? 다음날 그냥 새 소파를 사버렸어요. 새 소파를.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그렇지 않아요. 누나, 이건 삶의 태도 문제예요. 집에서 손끝 하나 까딱 안 하려고 하신다니까요. 모든 걸 전화 한 방으로 전부 다. 마당에 낙엽이 쌓였다. 전화 한 방. 방이 지저분하다. 전화 한 방. 심지어 음식까지도 전화 한 방. 어떻게 모든 걸 전화 한 방으로. 아빠한테 말씀드렸어요. 아빠, 제발 현실로 돌아와. 삶의 모든 게 전화 한 방으로 해결할 수는 없어.
슬픔 아닐까?
아, 그래요! 그렇겠죠! 아빤 성 안에 숨은 야수 같아요. 숨어서 자신의 상처를 핥고 있는 야수. 엄만 그러니까 다들 그랬어요. 엄마는 아빠처럼 똑똑하지 않다고. 엄마를 그냥 멍청한 전직 모델이라고만 생각했겠죠. 하지만 엄마는 아빠를 움직이게 하셨어요. 이제 아빠 그냥 앉아만 계신다고요. 아, 진짜 벌써 일 년도 넘었다고요. 하루아침에 된 일도 아니잖아요. 삼 년도 넘게 아프셨다고요. 돌아가실 걸 이미 모두 다 알고 있었어요. 씨발 진짜 이제 좀 털어버리셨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으면 우리 둘 다 돌아버릴 거라고요.
둘이라고? 누나는?
힐러리 누난 집에 없어요. 대학에 갔거든요. 아빠와 저도 곧 안녕이에요. 내년이면. 나도 성공을 위해 전진해야겠죠.
성공을 위해 전진? 왜?
대학에 가면 이력서 잘 꾸미기 이런 거나 전공하나 봐요. 다들 좋아서 하는 일은 없잖아요. 그저 성공을 위한 스펙을 쌓기 위해 정신없이 몰려다니는 거죠. 그런 다음 이력서에 몇 자 끄적거려서 보란 듯이 흔들어 대는 거죠. 나 잘났지. 예, 알아요. 바보 같죠. 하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있나요?
너한테? 없지.
누나 학생들은 어때요?
우리 애들? 아유, 걔들은 달라.
이스템에서 가르친다면서요.
응.
어때요?
이스템 알잖아, 그 동네. 다 좋은 애들이라고는 말 못하겠다. 그래도 걔들은 성공에 목매진 않아. 그래서 그런가 다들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해.
아,
실업수당 타는데 스펙은 필요 없으니까.
바로 그거예요. 누나 말대로 처한 상황이 다른 거죠.
그치?
실은 그런 삶을 생각하면 그냥 평범한 애들 말이에요. 전 부러워요.
부러워?
바보 같죠?
아니.
내 말은 내 인생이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누구라도 우리 아빠랑 둘이 살아보면 내 인생이 만만하다고 할 순 없을걸요. 그러니까 누나 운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살다니.
그래, 고맙구나.
염장 지르는 게 아니라 정말이에요. 아빠가 그러시는데
응. 아빠가 뭘 하시는데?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건 아니지만 누나는 어떤 선택을 했다고. 누나 얘기만 꺼내면 아빠는 항상 그건 네가 알 바가 아니라며 화를 내고 입을 닫아버리세요. 하, 정말 족같아. 왜 내가 아니면 안 되는 건데? 몇 년 동안 우리 식구처럼 같이 살았잖아요. 안 그래요?
그랬지.
몇 년 전까지 정말 좋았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누나가 사라진 거죠. 왜 그랬어요?
생각해봐. 잘. 처음에 떠오른 생각이 맞을 거야.
누나까지 그럴 거예요? 나도 물어볼 자격 있다고요!
없어.
우리 엄마 그냥 돌아가신 거지만 누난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우리랑 관계를 끊어버린 거잖아. 엄마는 어쩔 수 없었어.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게 아니니까. 하지만 누난 얘기가 다르지. 누나는 선택을 했어. 그래서 더 화가 나. 그 누구도 설명해주길 거부하는 그 일로 난 상처를 받았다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게 뭔지 알아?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정말 그랬어. 엄마와 아빠는 훨씬 더 가까웠어. 누나가 곁에 있을 때 훨씬 더 가까웠다고.
아니, 종종 그래, 부부들은. 촉매제가 있어야 해. 제삼자가 있으면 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
정말 그게 다라고?
에드워드, 너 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니? 문제는 너랑 네 아버지 사이에 생긴 거야. 싸우려면 네 아버지랑 가서 싸워. 찾아와줘서 고마워. 넌 좋은 아이야. 하지만 범인을 신문해서 판결을 내리려는 그 태도는 옳지 않아.
죄송해요.
판결을 내리고 싶으면 법대를 가거나 심판이 되면 되잖아. 네 꿈이 판결을 내리는 거라면 직업은 어려울 거야. 하지만 충고 하나 할게. 행복해지고 싶으면 말이야. 판결을 내리는